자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 업데이트 내용이 나왔습니다. 자, 시월 이일 목요일 점검 안내가 나왔고, 신규 추가 사항에 요렇게 카구라, 아멜리아가 추가가 된다. 그 다음에 이십 번째 신규 지역, 여기에서 이제 일반 다 뚫고 그 다음에 악몽 뚫어가지고 추가 보상 받는 거 받으면 될 것 같고, 신규 코스튬 사 종이 이렇게 추가가 되고, 공성전 신규 등급 및 보상이 추가가 됩니다. 원래 에스에스에스 등급까지 있었는데 이엑스 등급과 이엑스 플러스 등급이 나오고, 개인 점수 구간이 추가가 되는데 백만 점까지 이제 추가가 되기 때문에 매일마다 백만 점을 해야지 풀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, 그 보상으로 여기 있는 보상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다. 여기에서는 특히나 세븐나이츠 소환권, 구사왕 소환권 요런 것들이 있거든요. 지금 이번에 어, 육 일날 업데이트되는 강림원정대에서 나오는 파괴, 파괴신의 파편, 이걸로 요 밑에 있는 거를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, 그 다음에 공성전 개인 보상 요걸로는 요게 아닌가, 아, 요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거, 이거 두 개 추가가 되는 거고, 자, 밑에 보면 교환 상점에서 길드전 신규 상품 추가가 되는데, 사성 아멜리아가, 어, 추가가 돼서 요거 두 개로 교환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아멜리아는 이번에 추가가 되는 히어로 모티브로 나오는 그 영웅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이 보상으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쵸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장비 프리셋 시스템, 장신구 조합 시스템. 요거는 전설 장신구를 사성을 오성, 오성을 육성 하는 거겠죠. 그 다음에 일괄 강화, 영웅 팝업 메뉴 추가, 전투 통계 시스템, 그 다음에 뭐 요런 것도 있고, 나머지는 이제 리메이크 되는 거, 악몽 스테이지 밸런스 조정, 어, 요렇게 된다고 하네요. 생명력 하향, 그 다음에 악몽 특정 구간에 생명력 하향 조정, 요런 거 있고, 그 다음에 길드, 뭐 리플레이, 요런 것들 싹 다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교환 상점에서 길드에서 요거는 제거한다. 제거하고, 그 다음에 시련의 탑 시즌 시작 및 개선해가지고 일부 몬스터 배치 조정, 그 다음에 클리어 보상, 일부 메달 누적 달성 보상 개선. 요거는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찍었죠. 클리어 할 때마다, 어, 위시 뽑기권 한 장을 줬었는데 이제 두 장을 주고, 그 다음에 층수, 이제 메달 몇 개 몇 개에 따라 가지고 루비 백 개 주던 것들을 이백 개로 교환된 것들이 있습니다. 어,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, 어, 멜키르 뭐 편의성 개선된 것도 있고, 이거는 새로운 영웅 나오는 거에 따라 가지고 확률 조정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판매 종류 물품과 이제 새로 시작되는 뭐 그런 것들, 어, 여기 보시면 클라한가 미오 픽업 소환 영웅 성장, 이거는 종료되는 거네요. 여기 다 종료되는 거. 어.
요렇게, 어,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위로 가가지고 다시 보면 사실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전설 카구라와 아멜리아 어떤 녀석인지, 그 다음에 새로운 지역 요거 있고, 그 다음 공성전 요거 백만 점 매일 넘겨야 된다 요거 있고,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장신구 조합 시스템 요렇게 있겠네요. 어, 요렇게 요것만 신경 써가지고 좀 뭐 얻을 거 얻어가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컴퓨터가 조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서브 컴퓨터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서브 컴퓨터가 <laughs> 그래픽카드가 없는 거라서 지금 굉장히 좀 렉이 걸리는 편입니다. 이거 이런 식으로 렉이 좀 많이 걸리죠. 그래서 조금 영상 찍을 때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래픽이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화면을 제가 좀 마-, 많이 못 잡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, 자, 마지막으로 멜키르 실험실, 어, 요거 조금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서 와라. 위대한 실험실에.
자, 좀 모아놨죠. 요거 싹 다 할게요. 그냥 저는 생길 때마다 하거든요 지금.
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어떠? 결과를 예측해볼까?
어, 이거는 아니죠. 제가 룩은 지금 필요 없기 때문에 골드도 거의 많이 모아놔서, 자, 필요한 거 나오면 바로 하겠습니다.
다시! 마음에 들, 마음에 들지 않아. 제 예측, 다시! 제 예측을 시, 다시!
어, 에, 아, 에, 앨리스 뭐 나쁘지 않습니다.
실험을 시작하지.
자, 칠 점 오 퍼센트. 원래 두 개 떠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 맞추고 하면 좋긴 한데 저는 그냥 합니다. 자, 첫 번째 실패죠. 자, 쭉 가가지고 두 번 할 수 있겠네요. 두 번. 어, 요렇게 하면 끝이네요. 이렇게 두 번.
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결과를 예측해볼까?
자, 이번에는 조금 많이 돌려가지고 이거 두 개 뜨면 한번 해볼게요.
이게 아니야. 제 예측을 시행해라.
두 개 뜨면, 이렇게 두 개 뜨면.
이게 아니야. 예상한, 예상하던 이게 아니야.
자,
제 예측을 변수를 조정해보지.
두 개 뜨면 확률이 이십 퍼센트거든요.
다시! 변수를 조정해.
한 개는 아니고 지금 골드가 많이 있기 때문에.
마음에 들지 않아. 변수를 조정해보. 다시!
자,
마음에 들지 않아. 예상하던 예상하던 다시! 다시! 변수를 조정해보.
자, 안 뜨고 있네요.
변수를 조정해. 제 예측을 변수를 조정해.
자, 두 개 뜨면 뭐가 뜨던 간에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상하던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다시! 이게 아니야.
자, 한 개.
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다시!
에스파다는 육 초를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필요 없긴 하고, 저거는.
이게 아니야. 제 예측을 제 예측을 제 예측을 시행해라.
아, 리나도 필요하긴 한데.
예상하던 마음에 들지 않아. 제 예측을 시, 이게 아니야.
자, 계속 해봅니다.
제 예측을 시행해라.
어, 세인.
변수를 조정해보지. 제 예측을 시행해라.
이건 챈슬러, 어, 비담.
변수를 조정해보지. 마음에 들 변수를 조정해. 마음에 들지. 이게 아니야.
와, 골드 금방금방 사라지네요.
다시!
맞죠? 오천만 골드 썼는데 벌써 천삼백만 골드 썼습니다.
예상한 예상하던 결과가 아니고 변수를 조정해보.
파스칼은 지금 칠 초월이죠.
변수를 조정해.
<laughs> 파스칼은 육 초월로 넘어버렸고.
마음에 들지 않아. 예상하던 결 마음에 들지.
예상하던 결. 다시 변수를 조정해 보지.
자,
변수를 조정해. 제 예측을 다시. 이게 아니야.
아, 두 개 연속은 잘 안 뜹니다.
제 예측을 변수를 조정해.
그쵸? 확실히.
예상하던 마음에 들지. 이게 아니야. 마음에 들지 않.
하지만 골드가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해봅니다.
다시 예상하던 다시 다시 제 예측을 시 다시 이게 아니야. 다시 마음에 들지.
오, 너무 안 뜨는데?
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
아, 타카.
예상하던 제 예측을 시 예상하던 결 변수를 조정해.
타카도 지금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아마 육 초월일 거거든요. 타카.
변수를 조정해. 마음에 들지. 마음에 들지. 예상하던 결 이게 아니야.
이게 지금 이천만 떨어질 때까지 안 되면 한 마리만 그냥 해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상하던 예상하던 결 이게 아니야. 변수를 조 예상하던 결 이게 아니야.
와, 이게 진짜 안 뜨네.
다시 마음에 들 이게 아니야.
두 마리 이십 퍼센트로 한번 돌려보고 싶었는데, 자, 이쯤 돼서 이제 나오면 그냥 할게요.
이게 아니야. 다시 이게 아니야. 다시 변수를 조정해. 변수를 조정해.
한 마리 나오더라도.
다시 이게 아니야. 마음에 들지 않아. 마음에 들지 않아.
아, 근데 이거는 제가 필요가 없어가지고 잠시만요.
다시 변수를 조정해. 예상하던 마음에 들지.
한 번만 더.
마음에 들지 않아. 제 예측 예상하던 제 예측을 제 예측을 시, 마음에 들지.
자, 뭐 세인이나 요런 거, 리나 요런 거,
예상하던 결 다시
챈슬러도 지금 사실 좀 필요 없고 삼 초월이긴 한데,
예상하던 결 이게 아니야. 다시 예상하던 제 예측을 다시 다시 마음에 들지.
와, 금방 <laughs> 골 다 사라지겠다.
제 예측을 시 마음에 들지.
자, 이제 천만 깨지려고 합니다.
제 예측을 변수를 조정해. 예상하던 마음에 들지 않아. 마음에 들지 않아.
자, 빨리 빨리
다시 다시 이게 아니야. 제 예측을 이게 아니야.
아무거나 대충 나와라.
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
자, 천만 깨졌고, 아, 처음에 나왔던 룩, 어, 이거 이거 돌릴게요.
변수를 조정해 보지. 이게 아니야.
이거 요것도 이제 육 초월 뽑아야 되거든요.
실험을 시작하지.
십오 단계를 자동 돌리려면. 나와주나요? 아, 나와줬고.
자연에 귀 기울여 보게.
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리고 있긴 합니다. <laughs> 자, 요렇게 됐죠. 나머지 또 할 거 있나요? 또 한 오 성짜리 이거 많이 해놨는데 이거 강화시킬 재료가 있을라나? 어, 있네. 요거 하면 되겠다. 어, 요거 요거 한 마리 더. 둘, 넷. 한 마리 더 하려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유의하고 요거 이제 사성짜리를 좀 넣어야 되겠네. 사성. 어, 네 마리밖에 없네. 이강 될라나? 아, 한 마리 더. 오성짜리 한 개 넣는다. 자, 세 개. 번쩍. 오, 떴다. 여기서 저기서 돈 다 쓰고 이거, 이거를 해준다고? 뭘 뜰까요? 뭐가 뜰까요? 아, 아, 망했네.
요거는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칠 초월이거든요. 팔 초월 나중에 시키겠습니다. 삼십 레벨 찍고. 와, 그래도 나온 게 어딥니까, 그쵸? 합성해가지고. 자, 그럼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주에 업데이트 될 거, 어, 요거 읽어봤고, 그 다음에 이제 멜키르 <laughs> 한번 해봤고, 합성까지 했는데 운 좋게 파스칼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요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